5구 변화구 타격 오른쪽으로!
바람의 영향을 과연 받을까요?
바람이 지배하던 상황에서 바람을 이겨내는 오재일의 선제 투런 홈런.
예.
오재일의 시즌 7호, 이제 2대 0으로 출발하는 두산입니다. 사실 이번 시리즈 내내 가장 큰 변수는 바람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바람을 뚫고 지금 넘어갔어요.
예.
그만큼 오재일 선수의 들어 올려치는 스윙에 걸려들었어요. 지금도 변화구 같은데요.
오재일의 시즌 7호 홈런, 선제 투런으로 앞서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바람이 많이.
9구 우중간에 떴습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근처 담장을 넘어갑니다. 최주환 이번 시리즈 또 하나의 장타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최주환의 투런 홈런과 함께 이제 스코어는 5대0, 5점 차 앞서갑니다. 두산 베어스.
최주환 선수의 1번 기용은 대성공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최주환의 시즌 3호 홈런.
예.
오늘 바람을 이겨내고 있는, 강한 맞바람을 뚫고 있는 오재일과 최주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